이게 말벌.
먹는 건가?
와, 운동이 DP 봐. 와, 운동이도 많이 올랐네. 깨병도 많이 오르시긴 했는데.
내가 운동이보다 높다!
때릴 수가 없어요.
슬슬 들어가 볼까요?
제 시작했어요. 1번 구체 나왔어요.
어깨미님 막아주세요.
네.
야, 나 안 들어왔다.
2번 구체 나왔어요. 행동, 똑같이.
칼 깔린다.
삼중첩.
3번 구체 나왔어요. 은하영 다음번 구체 파란색 드시면 돼요. 4번 구체 나왔어요.
4번.
은하영 4번 구체 파란색.
5번
5번 구체 나왔어요. 깨병 조심. 6번 나왔어요.
6번 나왔어.
길이 세지긴 했네. 나도. 마지막.
7번 마지막.
7번 나왔고.
해병 조심해요. 오케이.
칼 깔립니다.
근접 오른쪽으로. 혹한.
아니야, 괜찮아요. 네.
됐지?
빠른 이동.
핏방 준비해주세요.
써.
네, 썼어요.
뽀짝뽀짝.
뽀짝뽀짝. 은하영 저한테 와요, 저한테. 네. 자, 준비하시고. 1번, 2번, 3번, 1번, 2번.
너무 잘하는데, 요새.
잘 되면 좋죠.
넘어갈게요.
초열은 빡딜, 혹한은 살짝 딜.
빡딜 주문하셨습니까?
빡딜 주문했습니다.
강신까지 드리죠, 그러면.
개빡딜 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호카는 좀 살살 드린데요. <laughs> 아, 콜라구나.
제,
깨민이 뒤에. 밑에, 밑에, 밑에.
은하형은 이번에 네 번째 빨간 거 먹으면 돼요, 은하형은.
오케이. 야. 멍이 어디 갔어?
아, 아파.
어?
형 1번하고 F까지 써요.
두 번째 구체 나왔어요. 두 번째 구체.
그래야 피가 안 달아요.
보통이 여기가 아니라 다른 반대로 넘어가지, 요단강 쪽으로.
2번 먹었고.
그리고,
세 번째.
죄송해요. 실 들켜가지고.
세 번째.
아.
세 번째 나왔어, 세 번째.
알았어, 알았어. 세 번째. 은하형 이번에 네 번째 나오면은 빨간 거
깨민이 두 개 줘.
세 개, 세 개.
드셔야 돼요.
아, 세 개요.
네 번째 나왔어요.
세 번째.
일중첩.
네 번째.
네 번째.
아니, 은하 형 파랑색 칼.
은하형 빨간 거, 은하형 빨간 거, 은하형 빨간 거.
반대 색깔, 반대 색깔.
오, 갈릴 뻔했어.
반대색. 보스랑 반대색. 번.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나왔어요.
아, 은하 형 반대편이구나.
고통이 일중첩이라는 것 같은데요. 아까 제가 먹었어요.
네.
아!
삼중첩.
안 돼!
아니, 하나 정도 먹여도 돼.
라스트. 7번. 구슬 다 나왔고.
여기 나왔어.
아, 죽을 뻔했다.
구체 끝.
복수하십니다.
나 넘어가고 싶은데.
쓸 거야.
1번 준비해주세요.
보통이, 써.
네. 썼어요.
오케이.
도착, 도착.
짝 붙어주시고.
내가 1번.
B. 지금부터 쓰지 마요, 이제.
빨리 죽으라고!
B.
어씨, 죽을 뻔했다.
1번, 2번, 3번, 다시 1번, 2번.
오, 오, 오. 안 들어온다. 와, 아슬아슬.
어씨.
뒤질 뻔했네.
수고했어요.
넘어갈게요.
빡딜 합시다, 이제, 양쪽 다.
네.
그리고, 은하형은 이번에 네 번째 구체 파란 거 막으시면 돼요. 그냥 딜로 되면은 딜로 잡아봐요, 우리.
안 될 것 같아.
구체 시작. 1번 구체.
컴온. 와우.
2번 구체.
어이구야.
2번 구체.
북한 그냥 잡을까요?
3번 구체.
쟤는 그냥 그대로 맞고.
4번 구체, 은하영, 파란 거, 4번 구체 나오면 먹어요.
북한 잡아요.
4번 구체 나왔어요. 은하영 가세요, 먹으러.
1 구체. LA 구체 맞고.
와, 예.
야,
수고했어요.
깔끔해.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네.
와우!
화목!
깔끔하네.
대단하다, 고통아.
원투네?
화목!
냉목이다, 냉목.
콜라 거지?